음, 군사연구에서 수류탄 뚫으려고 저도 생각했어요. 나무 벌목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리드는 보통 로켓을 쏘고 구성하지 않나요? 사람마다 다르죠? 물류 이 번 군사가 어디, 어, 군, 군사 여기 있고, 파란색 저 물류벨트까지 필요 없겠는데. 아, 군사 연구 되게 빠르네. 집게하고 다 달고 있네요. 딴따라단. 철도 연구하기 전에 자동차 연구 먼저 해주시고. 아, 전신주 없다, 야. 전신주 없다. 구리판 없는 거네요. 음... 얘까지 늘리면은 철판 문제는 좀 해결될 것 같죠? 그 다음에 요거 끌어오고 <clears throat> 전기 체크 이상 없음. 음... 모듈 박는 거 돼요. 아, 박는 건 안 돼. 어, 바꾸, 바꿔치기, 바꿔치기는 되는데 박는 건 안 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바꿔치기는 되는데 박는 건 안 되더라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청사진에서 그래서 박아 놓는 걸 이제 다시 제거를 해버려야 되죠. 제거하고 다시 꼽아야 되지. 그렇게 해야 되지. 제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이러면 세 번째 철판 공장이 완성이 된 거죠? 얘까지 지으면 좀 괜찮아지지 싶은데 아직도 부족할란가? 생각보다 좀 많이 안 나오긴 한다. 분배.
짠짜라짠. 자동차 만들어 볼까요? 엔진이 이거 제로죠? 사팩 제로죠, 엔진. 엔진이 사팩 제로 아니었나? 기관차가 사팩 제로였나? 뭐가 사팩 제로였죠? 과학팩. 아, 맞네. 엔진이 사팩 제로네요. 오케이. 철판 부족치. 강철 용광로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돌 그러면 만들어야 되네. 벽돌. 응? 오케이. 벽돌 공장 만들게요. 그 다음 원유 캐면 되지. 세 시간쯤 됐나? 내가 보통 원유를 세 시간에 올리거든요. 어? 예전 예전이구나. 생각해보니까. 그 예전이라는 게 엄청 예전이네. 그 예전이라는 게 엄청 예전이네요. 음... 사실 머릿속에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따라하는 것도 근데 실력이에요. 나도 누군가를 따라 했을걸? 기억이 안 나. 이쯤 하면 철판이 아직도 아직은 괜찮고, 아, 계속 부족하네요. 음, 따라하는 것도 실력이에요. 원 유체 처리 연구할게요.
따라하고 나서 모방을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가 응용을 해야겠죠? 응용을 하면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이제 바꿀 수, 창조를 할 수 있어요. 뭐든지 그렇습니다. 만약에 자존심 때문에 못 따라한다 싶으면 여러분들은 컴퓨터도 하면 안 돼. 프레임 사십 고정이에요. 이거 좀 바뀌었더라고. 이게 아니라 시축이. 오케이. 석탄, 돌, 돌 굴러가유, 돌, 꼬마돌. 크라투일 때 기차 까신 거 보고 따라했는데 신기했어요. 내가 뭔 기차를 깔았지? 어, 맞네. 육피에스 육십이네. 야, 방금 누가 사기쳤어? 아, 에프피에스, 프레임. 아, 맵에 깔린 기차요. 음, 야, 이게 나는 잘 몰라요. 난 뭐라 해야 되지? 그게 유튜브에 올라간 거는 그게 좀 오래된 <laughs> 거다 보니까 내가 모르겠어, 뭔 말하는 건지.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는 평균적으로 적어도 저한테는 반년은 지난 영상들이 많아가지고, 예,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기차를 처음 써봤다. 기차 쓰는 거 제가 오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원유가 기지 근처에 없어서 기차를 써야 될 것 같아. 한 번 이해하면은 쉬워요. 어, 근데 그 한 번이 좀 어려워. 자전거 타기랑 똑같, 자전거 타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한 번이 어려워, 한 번이. 처음이 힘들지 한 번 하고 나면 좀 괜찮아지는데 그 한 번이 좀 어려-, 어려워요. 좀 야한 말인 것 같은데. 그렇죠. 하-, 하루에 영상 한 개씩 올리는데 백 회분이면 벌써 백 일 전이잖아. 근데 그것도 한참 전인 거니까 계산해보면 엄청 과거 거죠. 그래서 뭔 말인지 몰라.
구리판은 계속 한 줄로 가도 괜찮을 것 같죠? 많아봐야 두 줄일 것 같아. 어, 벽돌을 밖으로 빼면 안 되나? 벽돌을 밖으로 빼는 게 맞나? 강철 용광로, 벽돌. 나중에 콘크리트도 만들어야 되니까 밖으로 빼는 게 낫겠죠? 그래서 쿠라투 올릴 때도 예약 다 걸어놓은 거죠. 한 방에 다 올리시란 말이 계시는데 그럴 순 없어요. 한 방에 올리면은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와. 여러분들이 다 봐주면 모르겠는데 하나하나 올려야지 그것도 하나하나 봐주지. 한 방에 다 올리면은 처음 중간 끝만 봐. 아, 그래도 사람들이 그렇게 안 보더라고. 세 개씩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세 개, 세 번째 것만 봐요. 그래야 봤을 때 그게 보이니까. 게임 많이 어렵나요? 물 쪽으로 많이 왔는데 메꿔야 되나요? 메꿔도 되고 방향 꺾어도 되죠. 뭐 연구하지? 도고리띠 하자. 강철 용광로. 버스 라인 쓸 때 한쪽으로만 쓰는 게 편한가요? 아무래도 편합니다. 한쪽만 쓰는 게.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누냐면은 이렇게 나누죠. 밑에는 용광로가 생기고 위에는 조립기계를 올리고 그 위에는 뭘 두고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설계를 해요. 저 혼자 할 때는. 보면 항상 이런 식이에요. 용광로가 밑에 깔려있고 그 밑에는 이제 원자재, 철강들, 철강, 구리, 광석들 라인이 이제 버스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 아, 뭐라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그 반대편으로 이제는 가공된 이 차 가공품들, 철판, 구리판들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위에 조립 공장들이 서가지고 왔다 갔다 하죠. 그래야 편해. 아주 깔끔하게 라인이 구성돼요. 그러면 라인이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내가 추가할 때도 쉽습니다. 추가할 때도 어, 메인 버스 관련된 거는 이제 열로 추가되고 평화 모드가 아니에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뭐, 만, 뭐 만들어야 되지? 아, 자동차. 엔진 공장 만들게요. 엔진 공장에 들어가는 게 뭐가 있지? 한쪽만 막으니까 한쪽만 남아서. 그러면 조립기계를 뒤집으면 되죠. 많이 들어가는 거. 그건 유도리 있게 하시면 돼요. 대충 하면 돼. 뭐, 뭐 이래, 이래면 저래면 뭐 똑같아. 대충 하면 돼, 그냥. 어차피 게임인데, 여러분들. 아, 뭐 대충 하면 되죠, 뭐. 유닛도 저걸 했으니까 봅시다. 이게 재료가 그럼 몇 개 들어가는 거지? 세 개. 파이프가 메인 버스로 들어가야 되네요. 강철판 톱니바퀴 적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한 요마이 띄어서 음... 벨트만으로 메가베이스를 만든다는 게 무슨 소리지? 투입기는 어떻게 하라는 소리죠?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저게 만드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막 미치광이 마냥 필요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아, 기차랑 로봇 없이 그거 한계가 너무 극명한데. 그게 벨트만 사용하게 되면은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어느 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어느 순간 숨이 탁 막혀. 그게 느낌이 와요. 어느 순간 숨이 턱 막혀가지고 아, 씨발 이거 안 되겠는데 하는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안 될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숨이 턱 막혀. 와, 씨발 뭐냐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 것 같아요. 아, 와, 오신 것 같다고요? 보통은 그게 설계 미스예요. 설계 미스. 이 정도만 있어도 아마 조립기계는 충분히 돌아갈 겁니다. 혹시 모르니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만들어 놓, 놓을까 말까. 음... 분배기 좀 더 가져올게요.
톱니바퀴가 좀 많이 부족해 보인다. 가는 길이 어디지? 저기죠. 저건 공장이 부족한 거네. 바꾸고 철도 연구 완료. 신호기가 있어야겠지 일단? 뭐, 뭐 부족하죠 지금? 음. 벨트 열두 라인? 벨트 열두 라인? 아, 척추요정. 반갑습니다. 매크로신가요 그것도? 아까 멀쩡하게 대화하시는 분이 갑자기 척추요정이 됐네. 또로록. 다 바꿔줄게요. 아마 바꾸면 벨트가 못 버틸 거야 이거. 아, 오케이. 역시나 벨트가 못 버티죠? 봅시다. 저기 벨트가 내가 이제 빨벨이 나왔기 때문에 교체를 해줄게요. 어, 요렇게만 해줘도 될 거야. 여기만 좀 만져줘도 될 거예요. 여기 뭐고? 어. 봅시다. 이 정도만 해줘도 될걸? 아, 좀만 더 필요하네. 조금 더 필요하네요, 이게. 이거 봅시다. 벨트 속도 좀. 아, 톱니바퀴 너무 부족하구나. 광석이 모자란 거야? 공장이 모자라네. 아, 골치 아프네, 슬. 슬 시작됐네. 음, 물량의 압박이 시작됐어요, 여러분들. 슬 시작되네요. 일단 엔진 유닛 먼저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난 다음에 석유 위치 닦을게요. 아, 수류탄 공장도 만들어야지. 그래, 만들어야지.
슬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요게 팩토리오예요. 음, 조명이 없네요. 잠시만요. 수류탄은 좀 패치하기는 패치해야 돼요. 그게 너무 썩었어. 수류탄은 패치하긴 패치해야 돼. 너무 썩었어. 뭐 빠르게 집을 필요가 없어요. 이게 만드는 속도가 엄청 늦기 때문에. 전기가 간당간당하네요. 사펙이 아마 요쯤에서 만들어질 것 같은데. 절로 뺄게요. 그러면. 장수 어딨지? 더 필요하구나. 자, 부릉이 왕성. 부릉이 부릉. 띠, 띠, 띠. 어, 잠깐만. 아, 씨발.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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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뚜루뚜, 뚜루뚜, 뚜루뚜루뚜, 뚜. 컨트롤이 좀 많이 안 좋아졌네요. 이거, 아, 야, 물이 안 들어가고 있었다. 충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한 개 더 들어가네요. 요렇게. 다음부터는 요거를 요렇게 해주시고, 사실 요게 굳이 이렇게 만들 필요도 없이 요거를 요렇게 넘겨줄 수도 있거든요. 잘 모르시는데 보일러관에서 넘겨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구상하기가 귀찮네. 지저분해가지고. 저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또 한번 해볼게요. 좀 옛날 방식인데 보일러로 보일러 넘겨서 발전하는 게 좀 옛날 방식인데 좋긴 좋아요. 대신에 증기기관 이게 길어져. 이게 쫙 하고 길어집니다. 밥솥 씻는 소리. 아, 밥솥 씻는 소리 난다. 밥 짓는 소리. <laughs> 밥솥 짓는 소리는 뭔 소리지? <laughs> 밥솥 짓는 소리. 전기기관차? 오케이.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야, 아, 나 진짜. 아니, 컨트롤이 왜 이래 안 돼? 자, 원유 찾으러 가봅시다. 면허 압수. 일종 보통입니다. 놀랍게도. 놀랍게도 저는 일종 보통이에요. 아, 이거 완전 바다네. 버스 방향이 바꿔야 되네. 귀찮게 됐네. 아이씨, 잘 보고 갈걸. 최근에 장롱 면허가 됐죠? 어, 옛날에는 차를 끌고 다녔는데 요새는 차를 안 끌고 다니니까 최근에 장롱 면허가 됐죠? 안 한지 한 삼 년 됐습니다. 운전 안 한지. 우와, 원유 개 많은 것 봐. 어, 여도 원유 있네. 두 군데. 근데 기차를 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멀어요. 쓰기 추잡네요. 와, 나무 굉장히 많다. 좋은데요? 나무가 좀 귀찮긴 해도 사실 저희한테 좋은 존재예요. 공해를 흡수하는 존재니까. 베이스를 옮기면은 플레이 타임이 너무 많이 늘어나요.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하는 게 있는 게 녹색이 뭐냐고? 우라늄. 우라늄. 원자력 발전에 사용되는 광, 광, 광석입니다. 원자력 발전에 도움이 되는.
기지 근처에 원유는 없네요. 스폰되는 기준이 바뀐 건가? 기지 근처에 원유가 없네. 아예 안 나와버리네. 바이터가 한 새끼도 없네. 바이터가 한 마리도 없네요. 디폴트 값으로 하기 싫었다. 어, 솔직히 하기 싫었다. 어디 어디에 있죠? 북쪽에 좀만 더 확인해 봅시다. 나무가 좀 엄청 많은 걸 보니까 수류탄을 개발하긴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 나무가 엄청 많네. 와, 하, 그렇지. 이렇게 행복한 느낌 있어야지. 광석을 발견하고. 행복하네요. 자원이 많아야 돼. 다다익선이라 했습니다. 북쪽에는 석유가 보이질 않네요. 있더라도 나무가 너무 많아서 개발하기 더러울 걸로 예상이 되니까 기지로 복구하는 게, 남쪽에 있는 걸 캐는 게 맞지 싶어요. 어, 그게 맞지 싶다. 너무 멀고 귀찮네. 그렇죠. 별로 멀지도 않네요. 한번 가봅시다. 시추기 해서 기름을 뽑아온다. 왜 이래 연구가 안 되지? 연구소를 더 늘리기엔 좀 그렇죠. 아무래도. 와, 이 철판 난리 났네. 전기 용광로로 바꾸고, 아, 전기 용광로 한다. 강철 용광로로 바꾸고 벨트를 업그레이드 할게요. 몇 개 있지? 구십팔 개? 얼마 없네. 빠른 팔. 유체 화물차. 필요한 건 다 됐죠, 일단은. 일단 강철이 아니라 철판 먼저 늘립시다. 철판 늘린 다음에 철도를 닦을게요.
그래, 그게 우선이네. 크, 많다 많아. 강철 용광로로 바꾸고 여기쯤 어디쯤에서 땡겨 올라와야 되지? 나 여기서부터 문제야? 아, 다시 많이 드네. 너무 많이 드는데? 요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거든요. 저 뒤에 어차피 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아, 예상에서 벗어났다. 모자라다. 즉 기초부터 바꿔야 되네. 그래도 또 과유불급이란 말도 있잖아요. 일단 다 만들어 놓읍시다. 다다익선이란 과유불급이란 싸움은 누가 이길까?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요? <laughs>